오늘 회의는 교육부로부터 업무보고를 받은 후 질의답변을 하는 순서로 진행하고 국회방송에서 중계 방송할 예정이라는 것을 참고로 알려드립니다. 의사 일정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2월 6일자 국회 사무처 인사명령에 따라 전문위원실에 새로 보임된 직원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김상수 입법심의관입니다. 다음은 박종우 입법조사관입니다. 다음은 정미야 입법조사관입니다. 다음은 안병우 입법조사관입니다. 다음은 최성찬 입법조사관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허라윤 입법조사관입니다. 예, 정말 마지막으로 이번 임시회부터 행정실장 업무를 담당하게 된 정홍진 입법조사관입니다. 우리 위원회 위원님들의 의정활동 지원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1항 교육부 업무보고의 건을 상정합니다. 효율적인 의사 진행을 위하여 먼저 교육부로부터 보고를 받은 후에 위원님들의 질의답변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참석한 국사편찬위원회, 동북아역사재단, 한국학중앙연구원 등 교육부 소속 3개 기관은 업무보고 없이 위원님들의 질의에 답변할 예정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보고 시간은 교육부의 업무보고 자료가 각 위원실의 사전에 배포가 되었으므로 현안 또는 중점 사업 위주로 10분 이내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교육부 이준식 부총리님 나오셔서 업무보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유성엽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배포해드린 보고서를 바탕으로 2017년 교육부 주요 업무에 대해 보고 드리겠습니다. 일반 현황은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2017년 정책 추진 여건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10쪽입니다. <clears throat> 4차 산업혁명에 따른 급속한 사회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교육 혁신이 절실한 때입니다. 또한 계층별 소득 격차의 확대, 다문화 탈북 가정의 증가로 인해 적극적인 교육 격차 해소 정책에 대한 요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울러 저출산 추세 장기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걱정 없이 자녀를 키울 수 있는 교육 환경 조성도 시급합니다. 다음 쪽입니다. 이에 교육부는 그간 추진해온 교육개혁을 완수하고 현장에 안착시키는 데 주력하는 한편 창의 융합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과 연구의 혁신을 통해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하고 모두에게 기회와 희망을 주는 교육을 구현하여 우리 사회의 양극화 문제를 해소하며 유아부터 대학까지 걱정 없이 자녀를 키울 수 있는 교육 여건을 마련함으로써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3쪽입니다. 우선 교육개혁을 차질 없이 완수하겠습니다. 자유학기제 운영과 성과가 일반 학기까지 확산되도록 하고 자유학년제의 도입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공교육 내실화를 지속 추진하겠습니다. 학생 참여형 수업을 활성화하고 2015 개정 교육과정을 현장에 안착시키며 새로운 교육과정과 연계한 2021학년도 수능 개편 방안 마련에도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다음 쪽입니다. 대학 입학 정원의 감축에 그치지 않고 대학이 자율적으로 특성화할 수 있는 2주기 구조개혁 평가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고졸 취업을 활성화하기 위해 직업교육의 현장성을 높이고 K-MOOC 강좌를 확대하여 누구나 우수한 대학 강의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5쪽입니다. 다가오는 미래에 철저히 대비하겠습니다. 첫째, 창의 융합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과 연구를 혁신하겠습니다. 초중등 교육 분야에서는 학생의 흥미와 적성을 살리는 맞춤형 교육을 강화하여 일반고에서도 원하는 과목을 집중적으로 배울 수 있는 교과 중점 학교를 확대하겠습니다. 가상현실을 도입한 디지털 교과서를 개발하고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학생 개개인에게 맞춤형 학습 처방을 제공하는 등 새로운 기술을 적극 활용하여 수업의 효과성을 높이는 한편 학생들이 지능정보 사회를 주도적으로 살아가기 위한 기본적인 소양을 갖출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 교육을 활성화하겠습니다. 다음 쪽입니다. 대학의 경쟁력을 제고하겠습니다. 기초 교양 교육을 강화하는 한편 올 1월에 마련한 인문학 진흥 5개년 기본계획 주요 과제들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10년 이상 장기 연구와 실패 가능성이 높은 도전적 과제를 더 많이 지원하여 미래 사회를 이끌어갈 대학의 교육과 연구 역량을 높이겠습니다. 대학에서 보유하고 있는 지식과 기술의 사업화를 지원하여 우수한 원천 기술이 학교 안에만 머무르지 않고 신속하게 상용화되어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길을 만들겠습니다. 17쪽입니다. 정부와 대학이 함께 창업펀드를 조성하여 창업에 도전하는 학생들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대학별 특성에 맞춰 자유롭게 교육과정을 운영하도록 지원하고 대학이 자율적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재정 지원 사업을 개편하겠습니다. 다음 쪽입니다. 둘째, 모두에게 기회와 희망을 주는 교육을 만들겠습니다. 생애 출발선부터 누구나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유아교육과 보육의 통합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모든 학생들의 기초학력을 보장하기 위해 초등학교 1학년부터 기초학력 진단과 보정이 이루어지도록 하고 중고생들의 누적된 학습 결손을 해결하기 위한 지원도 강화하겠습니다. 학업 중단 학생의 신속한 학업 복귀를 위해 유관기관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복귀가 어려울 때에는 학교 밖에서 학력 취득이 가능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19쪽입니다. 취약계층별 맞춤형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다문화 학생 유형에 따른 지원과 탈북 학생의 초기 정착 지원을 강화하여 학생들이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어도 우수한 인재로 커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경제적 여건이 어려운 학생들도 고르게 교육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고교 대학의 사회통합 전형을 확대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3월에만 신청 가능하던 교육비 지원을 상시 신청이 가능하도록 하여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이 적기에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0쪽입니다. 셋째, 아이들을 유치원부터
장관님, 이 페이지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것하고 지금 차이가 있어요, 보니까.
죄송합니다.
이걸 좀 혼선이 있을 것 같으니까.
예, 죄송합니다. 그게 아마 최종본을 하는 도중에 페이지 수가 바뀐 것 같습니다.
페이지가. 예. 예.
예. 셋째, 아이들을 유치원부터 대학까지 걱정 없이 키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편리하고 공정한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을 전국에 확대 적용하고 초등 돌봄 교실도 확충하여 학부모 만족도를 높이겠습니다. 아울러 방과 후 학교가 체계적이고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하겠습니다. 이번 달부터 전국에서 시행되는 학원비 옥외 가격 표시를 통해 학부모님들이 교육비 부담 없이 자녀를 키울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겠습니다. 다음 쪽입니다. 학교 급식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공개하여 급식의 질을 높여가겠습니다. 잦아진 지진 피해에 대비하기 위해 학교 내진 보강을 강화하고 우레탄 트랙 운동장은 연내 교체를 완료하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현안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29쪽입니다. <clears throat> 신학기 독감 대비 등 학생 건강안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지난해 말 유행한 A형 독감은 안정화되고 있지만 신학기 유행 가능성이 있는 B형 독감에 대해서도 선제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우선 봄방학 중에는 가정 내 위생관리, 예방접종 등에 대한 홍보를 강화하여 학교에 환자가 유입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신학기가 시작되면 환자 인지 시 등교 중지 등 조치를 통해 확산을 방지하며 등교 중지 학생이 과도하게 증가할 경우 학급 단위 휴업 등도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다음 쪽입니다. 한편 보건복지부 질병관리본부와 함께 협의체를 구성하여 발생 현황을 정밀 분석하는 등 함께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자가 예방접종을 권장하는 등 예방접종 확대를 위해서도 노력하겠습니다. 31쪽입니다. 대학 구조개혁을 추진하겠습니다. 지능정보 시대의 도래 등으로 미래 불확실성이 높아짐에 따라 대학의 체질 개선과 경쟁력 제고가 필요합니다. 특히 입학 자원이 급감할 것으로 예측되는 2021년 인구 절벽에 대한 선제적 대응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32쪽입니다. <clears throat> 구조개혁의 안정적 추진과 실효성 확보를 위해서는 대학 구조개혁법 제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국회 협의 과정을 반영하여 법안 내용을 수정 보완하겠습니다. 의원님들의 관심과 지원을 요청드립니다. 희망을 주는 교육을 구현하여 우리 사회의 양극화 문제를 해소하며 유아부터 대학까지 걱정 없이 자녀를 키울 수 있는 교육 여건을 마련함으로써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3쪽입니다. 우선 교육개혁을 차질 없이 완수하겠습니다. 자유학기제 운영과 성과가 일반 학기까지 확산되도록 하고 자유학년제의 도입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공교육 내실화를 지속 추진하겠습니다. 학생 참여형 수업을 활성화하고 2015 개정 교육과정을 현장에 안착시키며 새로운 교육과정과 연계한 2021학년도 수능 개편 방안 4차 산업혁명에 따른 급속한 사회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교육 혁신이 절실한 때입니다. 또한 계층별 소득 격차의 확대, 다문화 탈북 가정의 증가로 인해 적극적인 교육 격차 해소 정책에 대한 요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울러 저출산 추세 장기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걱정 없이 자녀를 키울 수 있는 교육 환경 조성도 시급합니다. 다음 쪽입니다. 이에 교육부는 그간 추진해온 교육개혁을 완수하고 현장에 안착시키는 데 주력하는 한편 창의 융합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과 연구의 혁신을 통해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하고 모두에게 기회와
오늘 회의는 교육부로부터 업무보고를 받은 후 질의답변을 하는 순서로 진행하고 국회방송에서 중계 방송할 예정이라는 것을 참고로 알려드립니다. 의사일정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2월 6일자 국회 사무처 인사명령에 따라 전문위원실에 새로 보임된 직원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김상수 입법심의관입니다. 다음은 박종우 입법조사관입니다. 다음은 정미야 입법조사관입니다. 다음은 안병우 입법조사관입니다.
다음은 최성찬 입법조사관입니다. 보고 시간은 교육부의 업무보고 자료가 각 위원실의 사전에 배포가 되었으므로 현안 또는 중점 사업 위주로 10분 이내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교육부 이준식 부총리님 나오셔서 업무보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유성엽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배포해드린 보고서를 바탕으로 2017년 교육부 주요 업무에 대해 보고 드리겠습니다. 일반 현황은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2017년 정책 추진 여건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10쪽입니다. <clears throat>
예. 마지막으로 허라윤 입법조사관입니다. 예, 정말 마지막으로 이번 임시회부터 행정실장 업무를 담당하게 된 정홍진 입법조사관입니다. 우리 위원회 위원님들의 의정활동 지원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1항 교육부 업무보고의 건을 상정합니다. 효율적인 의사 진행을 위하여 먼저 교육부로부터 보고를 받은 후에 위원님들의 질의 답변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참석한 국사편찬위원회, 동북아 역사재단, 한국학중앙연구원 등 교육부 소속 3개 기관은 업무보고 없이 위원님들의 질의에 답변할 예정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